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디 최영입니다. 자, 이제 가장 마지막 주차 9주차 들어왔습니다. 금요일 복습 스터디 진행할 거고요. 금요일의 첫 번째, 지방자치 맨 처음 시작했을 때 의의하고 지방자치단체 구역에 대한 내용까지만 오늘 볼 거여서요. 오늘은 양이 좀 적습니다. 자, 1번부터 갑시다. 지방분권화가 확대되는 이유, 지방의 발전은 스스로의 역량으로 해야 한다. 내생적 발전 전략에 기반한 도시 경쟁력 확보가 중요해지고 있다는 점 들 수 있죠. 자, 2번 지방자치를 통해서 지역 간의 형평성, 균질화 강화된다. 이게 제일 어렵다라고 했습니다. 형평성, 균질화 이런 거 강화되려면 지방자치보단 중앙행정이 더 유리합니다. 지방분권을 통해 지역 실정에 맞는 근린행정은 충분히 강화될 수 있죠. 자치권에 대한 인식입니다. 주민자치는 자치권을 고유권으로, 단체자치는 전례권으로 봅니다. 단체자치는 지방과 중앙의 관계가 초점이라면 주민자치는 지방과 주민의 관계가 초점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X가 아니네요. 맞는 선지가 되겠네요. 주민자치와 구분되는 단체자치의 특성에서는 위임사무와 고유사무의 구분을 둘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치사무는 주민자치는 굳이 구분할 필요가 없다고 했죠. 왜? 주민자치는 아시겠지만 고유사무가 위임사무가 아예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사무는 모두 고유사무라고 생각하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는 지방자치단체의 자치권에는 자치입법, 자치행정, 자치재정은 있습니다만 자치사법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X. 자, 지방자치권의 제도적 보장설에 따르면 지방자치단체는 국가 성립 이전에 형성된 게 아니라 제도적 보장설은 오늘날의 통설이죠. 우리가 보통 얘기할 때 고유권과 말이 생각이 안 났어요. 고유권과 전례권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논의가 아니라 실질적인 현실에서의 제도적 보장설을 설명하고요. 일단 그걸 헌법상에 보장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지방자치권이 보장이 된다. 이렇게 설명하는 내용이니까요. 지금 보시는 국가 성립 이전에 형성되는 건 불가능합니다. 자, 딜런의 법칙에 따르면 지방정부는 연방법원이 부여한 권한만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거 이상의 권한을 행사할 수 없다는 게 현재 딜런의 법칙이기 때문에 요거는 맞는 선지가 되고요. 자, 상대적으로 미국의 홈룰입니다. 주의 헌법을 위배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지방정부가 자치헌장을 만들고 헌장에 규정된 권한을 자율적으로 행사할 수 있기 때문에 딜런의 법칙이 연방과 지방 중에 연방의 권한을 조금 더 강조했던 원칙이라고 한다면 지금 보시는 홈룰은 연방과 지방 중에 지방 권한을 좀 더 강조했던 원칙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1991년 우리나라 지방자치 다시 부활했던 시기입니다. 부활을 해서 1988년도에 지방자치법 개정이 돼서 처음으로 다시 선거가 이루어진 게 91년입니다. 그래서 지방선거가 실시가 되었고 지방자치단체장의 선거는 실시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박정희 정부부터 우리 전두환 정부 시기까지는 지방선거가 실시되지 않았지만 노태우 정부 시기, 그때는 지방선거가 실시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 X, 뒤에 거 틀렸어요. 자, 우리나라 지방자치단체는 당연히 법인이죠. 맞습니다. 두 개 이상의 지방자치단체가 공동의 특정한 목적을 위해 광역적으로 사무를 처리할 필요가 있을 때가 바로 특별지방자치단체를 설치하는 목적입니다. 특별지방자치단체를 구성하는 지방자치단체는 상호 협의에 따른 규약을 정해서 구성 지방자치단체의 의회 의결을 거쳐서 기재부 장관 승인, 갑자기 되게 뜬금없죠. 기재부 장관이 아니라 행안부 장관의 승인을 얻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보시는 X입니다. 자치구의 자치권 범위는 시군보다 좀 작다고 얘기했고요. 제주도 서귀포시, 부산광역시 해운대구는 같은 성격의 기관, 둘 다 기초란 얘기인데 지금 보시는 서귀포시는 기초자치단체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이 내용 X가 됩니다. 자, 제주특별자치도는 자치계층 측면에서 단층제로 운영되고 있다. 네, 제주특별자치도는 단층제 운영이 되죠. 특별자치시와 특별자치도의 자치구를 두고 있다. 일단 특별자치시에는 우리나라 세종밖에 없고요. 세종은 단층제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자치구가 없고 특별자치도는 시와 군으로 구성되어 있는 강원이나 전북 그리고 제주는 단층제 운영이니까 자치구를 두고 있다. 이상합니다. 보통 자치구가 있으려면 특별시나 광역시가 되어야 하죠. 광역시는 자치구와 군을 둘 수 있지만 특별시에는 군은 없으니까 자치구가 있다고 보셔야 합니다. 지방자치단체는 조례를 위반한 행위에 대해서 조례로서 1천만 원 이하 과태료까지는 정할 수 있으나 1,500만 원 이거 너무 과합니다. 자, 22번입니다. 지방자치단체의 관할구역의 경계 변경과 환자 명칭의 변경은 대통령령으로 하게 됩니다. 지방자치단체의 폐치 분합 반드시 관계지방의회의 의견을 들어야 합니다. 폐치 분합의 경우에는 본래 관계지방의회의 의견을 들어야 하지만 반드시가 틀렸습니다. 만약에 주민투표를 통해 폐치 분합을 결정했다라고 얘기한다면 지방의회의 의견을 별도 들을 필요는 없습니다. X입니다. 자, 23번까지 해서요. 일단 지방자치의 의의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기관의 의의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내일은 지방자치단체 기관, 그죠? 지방자치단체라는 기관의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사무까지 챕터 2의 나머지 부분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내일 아침에 만납시다. 여러분, 안녕.